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러면 계속해서 VMAX 클라이맥스 또 다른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딱히 뭐 할 게 없어서 세팅을 한 김에 바로 까보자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개봉해 봅니다. 자, 한 박스 깠더니 손이 아프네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위로 조금 잘라볼게요. 잠시만요. 자, 마리, 도살가 홀로, 르몽 홀로, 샤미드 캐릭터 rare, 그리고 이올브 VMAX triple rare 나왔습니다. 오늘 마침 쿠팡에서 주문한 sleeve가 도착해서 좀 여유가 있네요. sleeve가 좀 떨어져 가고 있었거든요. 쿠팡에서 sleeve 200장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200장에 3,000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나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쿠팡 그 판매처에 문의한 결과 뭐 acid, 그러니까 acid free인 거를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acid가 이렇게 있으면은 카드가 이렇게 나중에 좀 부패가 될 수 있어서 잠시만요. 배터리가 없다고 나오네요. 그래서 acid free, 산성이 없는 그 제품인지 구매하시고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leeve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sleeve 같은 경우는요. 뭐 top holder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대부분 acid free인데 아닌 상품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주의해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샤미드 캐릭터 rare 나왔습니다. 캐릭터 rare 많아서 좋네요. 과연 VMAX 클라이맥스도 샤이니스타처럼 가격이 또 폭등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죠? 그러지 않기를 바라고 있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는 루가루암, 홀로, 모스노, 홀로, 예, 가디안 캐릭터 rare, 아싸, 여기가 우라우스 VMAX triple rare까지 나왔습니다. Triple rare는 사실 그닥 그 뭐라 그러죠? 감흥이 별로 없는데 캐릭터 rare는 나오면은 되게 기분이 좋아요. 캐릭터 rare 너무 이쁘지 않나요? 일러스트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요런 어떤 그 여기 불 보시면 여기도 holo effect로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디테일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뭔가 꽉 차는 느낌의 holo 카드를 저는 좋아하거든요. Full hologram이죠. 아주 정직합니다.
파이리는 여기 놔두자. 벌레, 미러, 조련사, 에너지, 수정, 썬더 홀로, 동탁군 홀로, Yes! 크리만. 이쁘다. 약간 빨간색 머리를 한 용이죠. 되게 이쁜 일러스트네요. 약간 뭔가 아크릴릭을 사용한 미술품을 보는 듯한 느낌이 드는 그런 카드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난 발톱 자국 같은 세 개, 이런 것도 포인트 디테일이 있네요. 아, 이쁜데요 정말. 캐릭터 레어 너무 좋다. 다 모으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싫어하는 <laughs> 두랄루돈 VMAX triple rare가 나왔습니다. 캐릭터 레어 너무 이쁘다. 진짜. 일본판 클라이맥스 일본판 빨리 와서 일본판 것도 좀 개봉을 해보고 싶네요. 한글판은 이번에 좀 많이 구매를 했으니까 당분간은 제가 댓글에도 썼지만 당분간은 좀 자제를 하고 가능하면, 요즘 막 포켓몬 카드가 계속 비싸지니까 저도 모르게 조바심이 나가지고 좀 많이 구매를 한 것 같아요. 더 이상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 어쩌지? 약간 그런 조바심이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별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제가 경험해보니까 막 FOMO라고 하거든요. Fear of missing out이라고 하는데 뭔가 놓칠까봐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막 지르는 그런 성향을 보이는 거예요, 사람들이. 주식도 그렇죠. 주식도 뭔가 막 계속 올라가면은 이거 혹시 좋은 기회인데 놓치지 않을까 해서 구매를 하면은 그다음부터 이제 떨어지기 시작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놓칠까봐 막 구매를 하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카드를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처럼 어리석게 막 이것저것 구매를 하는 것보다 정말 원하는 카드가 있으면은 그것만 딱 집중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서 구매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어요. 눈여와 홀로, 보스의 지령, 마빌크 글로스 피니쉬처럼 이렇게 반짝이는 카드죠. 그리고 Yes! 와, 이쁘다 진짜. 그리고 놀랍게도 공정이 거의 문제가 없어요. 아주 엷게 희미하게 라인이 살짝 가 있는 게 보이긴 하는데 그것 빼고는 정말 완벽합니다. 그리고 너무 이뻐요. 보라색, 약간 파스텔 톤의 보라색이랑 이 캐릭터 매칭되는 이 색 조합이 너무 이뻐요. 프리저 V 캐릭터 시크릿 레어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겠죠, 당연히.
너무 좋네요. 비싼 것만 빼면 좋습니다. <laughs> 자, 홀로. 제가 클라이맥스를 많이 산 이유도 캐릭터 rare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샀지만 캐릭터 rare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굳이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아요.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EV, 에너지, 양동이, 주피썬더, 켄타로스 홀로, 누니어야 홀로, 터프 스타디움, 글로스 피니쉬, 버드렉스 V, 더블 rare. 순서가 패턴이 있네요. 처음 여는 개봉 몇 개 하는 카드는 요렇게 캐릭터 rare가 3개쯤 나와요. 팩에. 그 다음에 뭐 triple rare 정도 나오다가 secret rare가 꼭 이렇게 나와주네요. 모르겠어요. 이제까지 저번에 뜯었던 클라이맥스랑은 거의 동일한 패턴이기 때문에 그런 패턴이 있지 않나라고 그냥 추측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캐릭터 rare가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금부터 까는 거에는 캐릭터 rare가 안 나오지 않을까 한번 두고 보죠. 제구리 부스터. 근데 되게 부스터가 이비랑 되게 닮은 것 같아요. 아게탑, 스코프, 금랑, 헬가 홀로, 르몽 홀로, 딱충이, 번치코 V 더블 rare 나왔습니다. 그죠? 캐릭터 rare 안 나오고 있죠? 에너지 홀로, 해골몽, 미러, 마임, 다크펫, 네트, 에너지, 루가루암, 아이고 잘못 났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정리할게요. 루가루암 홀로, 모스노 홀로, 에너지, 글로스 피니쉬, 썬더 V 더블 rare. 그쵸? 계속 계속 더블 rare 아니면은 더블 rare, triple rare 이런 쪽으로 나갔던 것 같아요. 아이고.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삑사리가 나는 카드가 꼭 있네요. 이것도 동일한 패턴인지 모르겠지만 우연이겠죠. 에너지, 체리버, 찌리리공, 해골몽, 망토, 마스터, 에너지, 통타쿤 홀로, 가디안 홀로, 캐스퐁, 골로시, 루라루돈, 두랄루돈 더블 rare. 아, 이건 진짜 두랄루돈은 이거는 4차원의 몬스터가 아니라 약간 7, 8차원적인 느낌이 들어요.
이번에 포켓몬 게임 알세우스인가 뭐 하여튼 새로 나왔잖아요. 그거 약간 해보고 싶어서 구매를 해볼까 생각 중인데, 여러분 포켓몬 게임 하시나요? 파이리 여기다 두자. 페이검. 저는 지난번에도 얘기했다시피 체리꼬 홀로, 킹드라 홀로, 금랑 glossy finish, 그리고 크로벳 V W 나왔습니다. 포켓몬 레드 게임보이 어드밴스로 한 그때 거의 다 깼다가 이제 마무리를 앞두고 어떻게 방치해뒀다가 다 데이터가 날라가가지고 멘붕이 왔던 적이 있었어요. 포켓몬 파이어 레드 진짜 재밌게 했었거든요, 저는. 캐스퐁, 물먹이, 오케이쟁, 에너지, 캡슐, 마리, 분볼, 홀로, 후파, 홀로, EV, 오, 이거 이쁘다. 약간 glossy finish라서 다태어진의 VW. 네, 그렇네요. 그런 패턴이 많네요, 보니까. 자, 이렇게까지만 개봉을 할게요. 그리고 나머지 박스는 다음 시간에 또 개봉하는 걸로 하고요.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저녁 뭐 언제 보실지 모르겠지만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